뭐 만들었어?
응.
하나님 뭐 만들었어요?
저거.
어, 그거 뭐예요?
저거 저거야.
애벌레예요?
응.
해, 해 어디 있어? 해.
해?
어, 해. 해하고 달 어디 있어? 해 어디 있어?
해가 저거요.
어, 해는 밖에 있어.
응.
애벌레 만들었어요?
응.
잘했어.
아까도 새.
어, 책. 애벌레 책 여기 있네.
치.
애벌레 책 여기 있네.
치.
애벌레 책 여기 있네.
치.
응.
치.
응?
저거.
응, 잘했어.
저거. 저거.
어, 맞아. 애벌.